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왜 저는 남자와 만나고 나면 금방 잊혀지는 것 같을까요? 왜 어떤 여자는 남자 입장에서 계속 생각이 난다고 하는 걸까요? 이런 질문들 말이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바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안 예뻐서 그 남자가 나를 빨리 잊는 건가? 내 외모가 부족해서 그 남자가 내 생각을 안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요. 그런데요, 바로 이 생각부터가 여성분들이 가진 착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가 자꾸 떠올리는 여자는 외모만 예쁜 여자가 아닙니다. 오늘은 실제로 일상 속에서 계속 떠올리게 되는 여자, 계속해서 하루 종일 생각나게 되는 여자, 그 결정적인 특징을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핵심 문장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자가 일상 속에서 자꾸 떠올리는 여자는 외모만 예쁜 여자보다는 그 여자만이 가진 따뜻하고 정성스러운 친절을 가진 여자다. 이 말이 오늘 영상의 전부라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남자는 예쁜 여자보다는 친절함을 남겨주는 여자에게 훨씬 더 끌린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는 외적으로 예쁜 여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정말 예쁜데? 정말 괜찮다 라고 생각되는 여자분들이 정말 많죠. 때때로 어떤 분들은 내 외모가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남자들이 보기에 그 여자는 꽤 예쁜 편인 여자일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여자가 생각하는 외모와 남자가 생각하는 외모는 다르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외모만 예쁜 여자는 눈에 자주 띄는 여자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마음을 흔드는 건 여자의 예쁜 외모만이 아니라 그 남자의 기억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는 따뜻한 감정을 남기는 여자죠. 외모만 예쁜 여자는 남자의 기억 속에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 따뜻했던 여자, 남자에게 사소한 배려를 자연스럽게 해주었던 여자, 즐거웠던 순간 혹은 안 좋았던 순간 나와 함께 웃어주고 울어주었던, 나와 모든 걸 함께 해주었던 여자, 괜히 이런 여자에게 남자들은요, 가슴속으로 훨씬 더 큰 울림을 느낍니다. 남자는요, 단순히 여자 얼굴이 얼마나 예뻤냐 보다는 그때 자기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훨씬 더 오랫동안 기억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시간이 지나 혼자가 되었을 때 문득 떠올리는 여자는 얼굴이 예쁜 여자가 아니라 그때의 감정 참 괜찮았었는데 라는 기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여자입니다. 외모는 보는 순간의 기억이고 감정은 계속해서 떠오르는 기억입니다. 이 차이가 기억에 남느냐 아니면 그냥 스쳐 지나가느냐를 가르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두 번째, 남자가 여자를 자꾸 떠올리는 이유는 바로 감정 때문이다. 남자가 어떤 여자를 혼자 있을 때도 바쁠 때도 반복해서 떠올린다면 그 이유는 아마 딱 한 가지일 겁니다. 그 여자와 함께 있을 때만 느꼈던 그 감정이 유독 특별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지치고 예민했는데 그 여자가 내 옆에 와서 따뜻하게 내 손을 잡아주었던 기억, 아무 말 없이 잡아주었던 그 여자의 손이 너무나도 따뜻해서 이상하게 내 마음이 풀렸던 감정, 이런 순간들이 남자 머릿속에 오랫동안 기억되죠. 이런 남자의 감정들은 여자의 외모나 여자의 조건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전부 그 순간의 정서적 안정감, 즉 감정의 기억이 있어야만 만들어지는 추억이고 감정이죠. 세 번째, 헌신이 아니라 매력적인 친절을 베푸는 여자. 여기서 꼭 짚고 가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남자들이 말하는 단순히 착한 여자와 자꾸 생각나는 따뜻한 여자는 전혀 다르다는 거죠. 자꾸 생각나는 여자는 무조건 헌신해주는 여자가 아니에요. 과하지 않고 억지스럽지 않고 계산이 느껴지지 않고 나에게 뭔가 바라지 않는 그런 정성이 있는 친절을 보여주는 여자입니다. 예를 들어 남자가 무심코 흘린 말을 기억해줬을 때, 남자가 말하지 않아도 남자의 컨디션을 먼저 알아주었을 때, 남자에게 도움을 주고도 생색을 내지 않았을 때, 이런 순간에 남자들은 아, 이 여자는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느낍니다. 이 감정들이 쌓이면 남자는 그 여자를 쉽게 잊지 못하죠. 네 번째, 남자는 잘해준 여자보다 기억을 남긴 여자를 절대 잊지 못한다. 남자는요, 자기한테 잘해준 여자를 분명 고맙게는 기억합니다. 도움을 받았던 일, 배려받았던 장면은 그 여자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죠. 하지만 자기 감정을 기억해준 여자는 전혀 다른 위치에 남습니다. 내가 힘들 때 어떤 표정이었는지, 내가 그때 무슨 말을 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정확하게 기억해주고 있는 여자. 이런 여자는 남자의 기억 속이 아니라 남자의 일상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혼자 있을 때, 바쁠 때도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때 그 여자가 나에게 해주었던 말 계속 생각난다. 그 여자 요즘은 뭐하고 있을까? 이 단계에 들어오면 그 여자는 이미 그 남자에게 있어서 자꾸 생각나는 여자가 된 겁니다. 다섯 번째, 예뻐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는 여자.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남자가 계속 기억하는 여자는 절대 외모 하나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예쁜 외모는 그 남자에게 첫 인상을 좋게 만들 순 있어도 그 남자를 오랫동안 붙잡아 두지는 못합니다. 반대로 정성 어린 친절은 그 남자의 기억 속에 남죠. 출근길에 문득 혼자 밥을 먹다가 잠들기 전 아무 생각 없이 누웠을 때 그 순간 떠오르는 사람이 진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남자는요, 그 여자의 얼굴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 그때 그 여자와 함께 느꼈던 감정을 떠올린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감정을 남길 수 있다면 이미 당신은 그 남자 머릿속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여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남자를 붙잡는 건 예쁜 외모가 아니라 그 남자의 하루에 남긴 당신의 감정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하루 속에 자꾸만 당신이 등장하고 있다면 당신의 그 관계는 이미 파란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